여러분, 일본 라멘 좋아하시죠? 담백한 쇼유라멘, 구수한 미소라멘, 진한 돈코츠 라멘, 깔끔한 시오라멘. 오늘 얘기할 거는 이런 종류는 아닙니다. こんにシハ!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일본에서는 지역에 따라 그리고 국물 맛에 따라 수많은 종류의 라멘들로 나뉘어집니다. 자, 여기에 또 다른 분류법이 있는데요. 바로 가게의 스타일에 따른 분류입니다. 일본 방송에서 유명 라멘집에 대한 소개 영상이 나올 때면 가끔씩 들려오는 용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파헤쳐 볼 텐데요. 바로 지로계 라멘과 이에계 라멘입니다. 아, 참고로 무슨 무슨 계는요, 계열, 계통을 뜻하는 말입니다. 어떤 라멘집의 계통에 있는 건지 우선 지로계 라멘부터 살펴보죠. 지로계 라멘의 발상지는 도쿄에 위치한 라멘지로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만든 라멘 스타일을 한 단어로 정리하면은 산더미입니다. 대량의 숙주나물과 커다란 차슈고기를 산을 쌓은 것처럼 토핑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비주얼 면에서 압도하죠. 국물은 돼지사골 육수를 깔끔하게 우려낸 다음에 간장으로 맛을 낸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파나 마늘을 자유롭게 토핑할 수 있는 것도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툼하고 씹는 식감이 살아있는 면발을 사용하고요. 사이즈도 오모리, 곱빼기를 넘어서 도끄모리, 특 곱빼기까지 도전할 수 있어서 대식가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이에계 라멘의 발상지는요, 요코하마에 위치한 요시무라야라는 라멘집입니다. 이 요시무라야의 마지막 글자, 집 가짜를 떼가지고 만들어진 스타일이 바로 이에계 라멘입니다. 간장으로 맛을 낸 진한 돼지사골 국물, 여기에다가 시금치, 김, 졸여낸 달걀, 아지타마 등을 기본으로 토핑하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중간 굵게 면을 사용하고 있고요. 건더기와 국물이 잘 엮여지게 하기 위해서 살짝 부드러워질 때까지 면을 삶는다고 합니다. 다른 곳보다 라면 한 그릇을 완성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그만큼 재료 하나하나에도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예술 그 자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자, 차이점 정리하겠습니다. 지로계 라멘은 푸짐한 양을 자랑하지만 이에계 라멘은 양의 정도를 지킵니다. 건더기 양과 종류에서도 커다란 차이를 보이고요. 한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도 다릅니다. 국물의 진한 정도도 다르고 심지어 칼로리까지 다른, 그야말로 양극단에 서 있는 라멘이 되겠네요. 이런 차이점을 잘 파악해서 다음과 같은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죠. 二郎系ラーメンはボリューム満点なのでお腹が空いた時にぴったりだ。初めて家系ラーメンを食べた時、その濃厚さに驚かされました。
자, 오늘은 지로계 라멘과 이에계 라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본적인 쇼유, 미소, 돈코츠 라멘을 모두 맛보셨다면 이 지로계와 이에계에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자, 일본 문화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요, 언제든지 채널시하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을 드리거나 영상을 통해서 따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어학과 문화 지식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ではまた! 차원을 넘나드는 어학과 문화의 즐거움 채널시하. 다양한 플랫폼에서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